등 여러 기관들의 헌신적인 지원과 노력으로 사월 이십구일 십삼 시경 주불진화 한국치산기술협회 및 산림조합중앙회 도지부를 통해 산사태 우려지역 긴급 진화를 실시한 결과 응급 복구가 필요한 십오 개 이상으로 간략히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골막이, 골막이는 다 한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장마 기간 되기 전에
그리고 그래가지고 그 도로 쪽 우측으로는 저희들이 이제 폼백 마대하고 식생 마대를 이용해 가지고 그렇게 골막이를 설치를 했고요. 예, 제실 부분입니다.
예, 여기 도로 이쪽인가요?
예, 민간은 없습니다.
아, 그 농, 아, 제실하고 아, 이쪽은 여기 어, 어, 예, 예, 예.
예, 제실 농막이 이제 조금씩 있고 그냥 골, 골로 되어 있어요. 예. 그리고 이쪽
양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에 의한 피해보다는 산사태, 토석 이거에.
철교부서에 오억 받았는 걸로 예, 긴급하게 발주해 가지고 우리 대구 달성조합에서 시공 중입니다.
어, 오억 받은 그걸로 한 거예요? 어, 그게 지금 그 장마 어, 유월 말부터 장마 아닌가?
예, 장마 오기 전에 예, 맞습니다.
이 주 정도 지나면.
저희들 한 지금 칠십 가구 정도 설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좀 진단을 해서 위험도 높은 순으로 이렇게 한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도 좀 이거는 신자책
아닙니다. 이거는
요건 요, 예, 예, 자체
대도로 한번 내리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일, 이십 센티미터.
물막이 판을 이렇게 한 거예요?
예. 이거 넘어가는 경우는
이걸 미리 이렇게 닫아요? 그럼 여기 주민들은 계신 분들 못 나오는데?
아닙니다. 이거 사람은 다니는 데 지장은 없습니다. 근데
아, 그 어.
해가 뭐 삼십 밀리미터씩 이렇게 뭐 강호 강도가 막 특별하게 해서 이제 여기에 이제 그 이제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 다녀야 되네.
네, 맞습니다.
그럼 이것도 어느 정도 설치하는 거예요? 몇 개 군데? 몇 군데? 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
지금, 지금 칠십 가구는 설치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침수되는 지, 집이라는 게 보여지는 게 싫다 하신 분들은, 네, 네.
칠십 가구. 아, 이런 게 설치된 자체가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저희들이 대피 도우미하고, 네, 칠십 군데는 물방개 설치를 했고, 이 설치됐는 데는 지금 이제 대피 도우미나, 네.
칠십 군데를 지금 했다. 순차적으로 이거는 어떻게 설치는?
넘어간다 캐 얼굴은 방울방울 웃더라.
그러니까 그 제가
내 나중에 아파갖고 내가 요양병원에 보냈다 보냈는데.
건물에.
뭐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게 여름 나시고.
이, 그, 어떤 분들은 여기가 바로
또 뭐 노후에 대한 다른 거에 대한 필요한 거죠.
그래서 오백 미터 반경 안에 있는 시설은
지하차도 다 자동차도
자동으로 차단이 되고, 그리고 이제.
비가 안 온다 하는데 그러니까 기상청 예보관도 그게 늘렸어요. 그리고 도시도 지금.